안녕하세요. 좌파 씻는 남자 팩맨입니다. 자, 지금 기세 좋게 지지율 끌어올리면서 건방지기 짝이 없게 윤석열 정권 심판하겠다고 깝치던 조국 신당이 박은정이라는 암초를 만나서 지금 전국적인 분노를 사고 있죠. 제가 오늘 아침에 올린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얘가 어제 무슨 일로 사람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어요. 그 다단계 수사 전문으로 검사장까지 해먹었던 남편이 딱 변호사로 개업을 하자마자 1년에 사건 160개를 도맡다 하면서 글쎄 사건 수임료로만 40억을 캐시로 땡겼다는 뉴스가 나와서 사람들이 도대체 이게 이 년놈들은 뭐야 하면서 다들 어리둥절하고 있었잖아. 그런데 여기다 대놓고 오늘 또 박은정이 뭐라 그러면서 사람들 뒤통수를 또 세리 갈겼어. 원래 검사장 출신이면 전관예우로 착수금만 건당 5천에서 1억 원 받는데 니들도 내 남편이 검사장 출신이고 다들 알지 않느냐? 그러면 내 남편이 작년에 사건 160개 했으니까 이거 제대로 받았으면 못해도 160개는 받아야 정상인데 니들은 왜 산수도 못하면서 1년에 고작 40억 번 거 가지고 그 지랄로 전관예우를 따지고 하냐고. 아주 진짜 누가 조국 신당 비례대표 1번 아니랄까봐 내로남불 저 터지게 보여주면서 사람들 속을 퍽퍽 끓는 거요. 그러니 지금 사과값 무서워서 못 사먹고 대파 무서워서 쩔쩔매는 국민들이 이걸 보고 뭐라 그래? 당장 나 굶어 죽게 생겼어도 그래 니들은 윤석열 정권 심판해서 나 살기 좋게 좀 만들어 달라고 찍으려 그랬는데 웬걸 지금 이것들이 윤석열보다 더한 놈들이네. 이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그리고 여지까지 민주당에서 입만 열었다 하면 했던 소리가 뭐예요? 그 잘나빠진 서민의 고통을 이해하고 진짜 우리가 서민을 위한 당이라면서 니들이 우리 찍어주면 내가 니들한테 돈을 퍼주겠다 이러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국민들 꼬셔다가 개고생하게 만든 게 여지까지 민주당이 했던 소리고 여지까지 민주당이 했던 짓 아니오. 그리고 지금 박은정이 하는 말 뽐새도 한번 보세요. 얘는요 지금 40억이요. 얘한테는 그냥 껌값이요. 그리고 뭐 서민의 고통? 평생 검사질하면서 땅땅거리면서 살았으려니 무슨 서민의 고통을 얼마나 알겠어. 그러니까 얘 지금 하는 말 보라고. 얘 주변에 잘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는데 지금 우리 부부가 160억을 벌었어야 했는데 40억밖에 못 벌었다고 아주 억울하다는 듯이 말하고 있잖아. 그러니 이게 진짜 조국 신당 비례대표 1번의 모습이 아니겠냐고. 조국은 지 딸내미 입시 서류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가라로 만들어서 의사 직전까지 만들고 지 아들놈 미국 시험 보는데 온 가족이 들러붙어서 부정행위 했으면서 아직까지 지 잘못 없다고 빽빽대는데 이게 지금 조국 신당 당대표의 모습 아니에요? 그러면서 조국 얘도 신당 차릴 때 뭐라 그랬어? 대학 입시에 기회 균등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뻔뻔하게 국민들 엿먹이는 소리하면서 또 국민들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죠. 그러니 이걸 보고 손혜원이 참다 못해서 오늘 뭐라 그랬어요?
조국 혁신당에는 이 상황을 컨트롤하는 사람 아무도 없나요? 조국 대표께서는 왜 아무 말씀도 없으신지요? 진보 진영 모두에게 미칠 파장은 생각 안 하냐면서 왜 이 미친년 하나 데려다가 지금 선거판에 똥을 뿌리냐고. 네가 당대표면 당대표답게 아가리 열고 해명을 신나게 하든가, 아니면 지금 선거 코앞이니까 빨리 박은정 잘라내라고 말이오. 지금 이 마케팅의 귀재의 손혜원도 몸이 달아가지고 조국한테 빨리 이 사태 수습하라고 입이 닳도록 잔소리하고 있어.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에 지금 조국이요, 박은정을 잘라낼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못 잘라내죠. 왜? 지금 조국도 똑같은 놈인데 박은정을 어떻게 잘라내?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애꾸는 세상에서는 눈 두 개 달린 놈이 삐꾸라니까. 지금 조국이 살아왔던 삶을 보시고 지금 조국이 하는 짓을 보세요. 얘가 제정신이면 조국 신당을 창당했을 것이며 얘가 제정신이면 박은정을 비례 1번으로 갖다 놨겠어요? 근데 지금 조국 눈에는요, 박은정이요. 얘는 털끝만치도 잘못이 없는 애요. 그리고 그 남편이 받았다는 전관예우 1년에 40억? 얘한테는 그냥 받아도 되는 돈이라고. 여러분들 생각에 이게 진짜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지금 조국은요, 뇌 구조 자체가 완벽하게 내로남불 알고리즘이라서 내가 하는 짓은 모든 게 선한 짓이고 양심적인 행동이라서 얘랑 똑같은 애가 나타나서 지 앞에서 뭐 위선을 떨거나 내로남불 짓을 해도 아, 얘가 참 잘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조국 하는 걸 봐. 손혜원이 페북에다가 그렇게 지랄을 해도 말 한마디 없이 뭔 개가진 나보다 하고 그냥 지 갈 길 가잖아. 그런데 지금 민주당의 박은정 조국만 이렇게 국민들 뒤통수 치면서 똥볼을 차고 있느냐? 그럴 리가 있어요, 여러분. 이 민주당 놈들이 어떤 놈들이요? 아주 뼛속부터 공산당 놈들이라서 서민들 죽거나 말거나 지들만 잘 살면 된다고 염병던 놈들인데 민주당 이슈가 여기서 끝나? 그럴 리가 있겠냐고. 김남국은 코인 하다가 내뺀 놈이 지금 민주당이 재입당해서 재산신고 얼마나 했어? 코인 15억 갖고 있다고 신고했는데 이게 작년보다 7억이 늘었다는 거죠. 그리고 화성에 나오는 현대차 부사장 출신 공영운도 봐. 얘는 성수동 개발 호재를 어떻게 그렇게 잘 알고 있었는지 서울시에서 거래 허가 구역으로 아도치기 전날에 부랴부랴 지 아들내미한테 30억짜리 건물 증여하고 그 증여세까지 내줬다는 게 지금 민주당 후보 아니요. 그러면서 얘 하는 말도 봐. 현대차 부사장이면 서울시 개발계획 뻔히 들여다보고 투자했을 놈이 지금 딱 걸리니까 나는 몰랐다고 오리발 내밀고 있잖아. 그리고 또 다른 민주당 양문석이요. 얘는 강남에 30억짜리 집을 사면서 지 딸내미 앞으로 대출을 받았는데 지 대학생 딸내미가 뭔 사업자 대출을 받았대. 근데 알고 봤더니 이게 뭐야? 그 딸내미는 사업 해본 적도 없고 이 대출 받자마자 캐나다로 어학연수를 갔다고 그러죠. 그런데 지금 이 민주당 양문석이 대출 받은 시기가 언제냐? 딱 문재인 정권 절정기인 시기에 강남에 똘똘한 한 채를 사놨다는 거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기막히지 않았어요? 난 요즘에 진짜 민주당 보잖아? 얘네들 하는 짓 보면 옛날에 보수 정권 한참 잘 나갈 때 보수당 사람들 보는 것 같아. 근데 당시 보수당 정권 사람들은 중산층이라도 많이 만들고 다들 잘 먹고 잘 살게 일자리라도 많이 만들었지. 근데 지금 민주당 한 짓을 보라고. 누가 공산당 놈의 새끼들 아니랄까봐. 지들끼리만 잘 먹고 잘 살고 서민들은 뒤지든가 말든가. 160억 벌었어야 되는데 40억밖에 못 벌었다가 아주 배가 뒤질라고 그러잖아. 근데 지금 더 기가 막히게 뭔지 알아? 엊그저께 평생 반미 활동하면서 지 아들내미는 15살 때 미국 국적을 갖게 해줬다는 조국신당 김준형 있죠? 얘 봐. 벌써 국회 배지 달고 심장은 조국에게 가는 동지에게 이지랄 떨면서 서민들 족가라 마이싱하고 지들끼리 축배들고 아주 꼴값을 떨고 있잖아. 그러니 얘네들이 무슨 서민을 위하고 무슨 나라를 얼마나 발전시킬 놈들이에요? 네? 그냥 개돼지들 앞에서만 사과값 걱정해주는 척이나 하지. 얘네들이 그 서민의 고통을 얼마나 알아서 이지랄로 지들끼리 다 헤쳐먹고 또 금배지 달라고 기웃대냐고. 근데 얘네들 찍겠다는 개돼지들이 지금 전국의 50%예요. 간단하게 말해서 지금 지하철이나 버스 타면 북한 인민 같은 애들이 절반이 넘는다는 소리라고. 여러분들, 이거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노릇 아니에요? 이게 정말 안타깝지만 지금 대한민국에 처한 현실이에요. 국민들 절반 정도가 멍청하거나 양심이 없는 그런 나라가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현실이라고. 여러분들 진짜 투표 잘 하셔야 됩니다. 이런 애들한테 지배당하기 싫으면 미우나 후우나 어쩔 수 없어. 국민의힘 찍어야 됩니다. 진짜 속상해가지고 미쳐버리겠어. 1700만 원어치 주식 사서 수익률 88%로 지금 3200 만드신 분도 계시고, 제 주식 강의가 미국 주식에도 잘 통하거든. 그래서 1억 5천 넣어서 지금 2억 8천 만든 분도 계셔. 제가 이게 지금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저한테 주식의 원리를 배우고 깨우치신 분들이 지금 이렇게 벌고 있다고. 이 외에도 돈 버신 분들이요. 궁금하시면 제 주식 강의 게시판 가서 후기들 다 봐. 제 강의가 얼마나 돈의 원리를 핵심만 잘 집어서 가르쳐놨는지. 어떤 분은 77만 원 내고 들었는데 이게 너무 싸다고 200만 원 보내주시겠다고 하는 분도 계시다니까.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느냐? 저는 주식으로 돈을 벌어봤잖아요. 여러분들 3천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쉬워요? 한 방은 쉽지. 근데 저는 3년 동안 신용미수 하나 없이 꾸준하게 벌어본 놈 아니요. 여러분들, 배우면 됩니다. 돈 버는 원리요. 몰라서 그렇지 배우면 간단한 게 비법이요. 그리고 요즘 미국에서 금리 내린다고 주식시장 좋아지려고 그러죠. 근데 언제 배워서 언제 투자해야 돼? 언제 배우긴요. 당장 수업 듣고 당장 멤버십 가입해서 당장 돈 벌어야지. 지금 제가 남들처럼 뭐 나 혼자 잘 먹겠다고 이러는 거요? 우리 오빠끼리 다 같이 벌어서 다 같이 부자 되자고. 이 원리만 알면 간단한 걸 왜 그렇게들 망설이고 그려? 주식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제 수업 들으세요. 그래야 돈을 버는 거라고. 아시겠어요?